안녕하십니까. 가슴명상을 운영하고 있는 하트러브입니다. 오늘은 행복명상과 관련해서 그것을 어떻게 이제 수행으로 연결시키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이제 수행이라고 그러면 이제 불교 팔정도로 얘기하면 이제 정정진과 정념과 이제 정정이 있겠죠. 특히 이제 정념으로 해서 이제 관하고 이제 알아차리는 이제 기능이 있는데, 이제 행복 명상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조심해야 될 것이, 주의를 좀 기울여야 될 것이, 행복 그 자체로 있어 가지고는 아스트랄체, 우리 감정체의 순환은 되겠지만, 그것만 해도 상당한 효과가 있는 겁니다만은, 멘탈체, 즉 사고체의 발달까지 이제 같이 가져가는 수행을 해야 된다는데, 이제 더 이제 수행의 목적을 두셔야 됩니다. 행복 명상이 그 자체로도 상당히 좋은 명상입니다. 행복 속에 당신을 이렇게 이제 온전히 행복과 하나가 된 상태에서 머물면 우리의 이제 몸과 마음이 상당히 조화로워집니다. 일반인들은 이 경지까지만 가도 사실은 일상생활에서 많은 조화가 이루어질 겁니다. 불교로 말하면 이게 이제 자비명상이겠죠. 자신이 행복하지 않아가지고는 남을 행복하게 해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슴에서 이제 행복 속에 머물면서 그 자체라도 있어도 좋지만 이것을 이제 수행으로 연관시켜서 우리 이제 멘탈체, 우리 이제 체는 크게 보면 세 가지가 있죠. 인간에게는 멘탈체하고 이제 아스트랄체하고 이제 에테르체가 있는데, 멘탈체는 이제 사고체라고 그러는 거고, 이제 생각하는 기능을 갖고 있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아스트랄체는 이제 감정체라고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수행을 안 하면 이제 주로 이제 부정적 감정에 시달리지만 수행을 해서 이제 긍정적인 그 감정체를 여러분들이 개발하면 최고 경지는 이제 그 우주 보편적인 사랑까지 이제 끌어올리는 게 이제 목표겠죠. 이제 에테르체는 이제 우리 육체에 이제 생기체라고 그러는데 우리 육체에 이제 활력을 주는 그런 체입니다. 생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생명. 이제 우리 몸과 많이 관련이 돼 있겠죠, 당연히. 이제 여기서는 이제 죽지 않는 몸을 만들어가는 우리 몸 안에 있는 음과 양의 입자를 결합을 시켜서 몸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있고, 이제 아스트랄체에서는 이제 우주 보편적인 사랑을 증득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멘탈체에서는 이제 무지에서 이제 지혜로 변경을 시켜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그 멘탈체까지 이제 결합을 시키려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그 행복함에만 머물지 마시고, 그렇다고 행복을 버리는 것도 아니고요. 행복함 속에서 내가 행복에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셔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아스트랄체만 있다가 멘탈체가 이제 작용을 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행복하다는 걸 알아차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행복하다는 걸 이렇게 끊임없이 이제 관하는 겁니다. 이렇게 알아차리고 관하고 행복을, 그 다음에 또 우리 행복을 지속적으로 가져가면 이것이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정정진도 되는 거죠. 정진, 바른 정진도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행복의 지속력, 그 다음에 거기서 그건 이제 의지에 관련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의지는 또 뭐냐면 이 멘탈체하고는 좀 달라요. 감정체하고도 다르고 이 생명체하고도 다른 거죠. 의지는 또 이제 신의 부분인 걸로 이제 신지학을 보면 이제 얘기가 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의지를 개발하는 것도 우리 이제 인간의 이제 중요한 덕목입니다. 의지가 약하신 분들이 많지요. 그러니까 생각 잘하고 사람 감정 온순하고 건강한데 이게 지속력이 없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좀 이 멘탈체, 아스트랄체, 에테르체하고 좀 다른 또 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행복을 이렇게 알아차리고 이렇게 관하면 그 행복을 알아차리고 관하는 이제 주체가 우리한테 떠오르는데 그것이 이제 멘탈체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다시 깊은 선정으로 들어갈 수 있는 어떤 이 행복 명상을 출발로 해서 행복 속에 머무는 걸 더 넘어서서 사선정까지 이렇게 쭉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냐면, 거기서 이제 멘탈체를 여러분들이 이제 의식해야 됩니다. 멘탈체를 의식한다는 거는 이제 행복 속에만 있는 거는 이제 아스트랄체 속에 있는 거고요. 감정체 속에만 머무는 것이고, 거기서 이제 그 감정체의 행복한 상태를 이제 바라보고 관하고 계속 알아차리는 기능을 하면 그 알아차리는 기능으로 이제 다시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는 이 이제 행복, 즉 사선정으로 얘기하면 이제 그 희가 되겠죠. 희락에서 이제 그 희도 이제 사라지면서, 희가 사라지면서 그 의식의 이제 평안 속으로 들어옵니다. 아스트랄 체계 이제 행복을 넘어서 의식의 평안 속으로 넘어 이렇게 이제 shift가 되는 거예요. shift가 되면 거기에서는 그 우리의 그 행복 명상에서 그 행복한 상태를, 아스트랄 상태를 멘탈체가 이제 관하고 알아차리고 이런 기능을 한 멘탈체는 사실 거기서는 부분의식입니다. 그것이. 근데 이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전체 의식으로 확장을 시켜 주셔야 돼요. 의식의 확장. 요거를 또 이제 불교에서는 요런 기능이 식무변처정이라는 그 사선팔정에 보면 이제 그 선정 종류 중에 하나가 무색계 명상에 보면 있어요. 이런 기능하고 비슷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의식이 이제 이렇게 확장되면 그 다음에 이제 걸리는 것이 뭐냐면 이제 숨이 걸려요. 우리가 처음부터 선정을 바로 들어가려면 이제 숨을 고르게 해서 거친 마음을 이렇게 다스려 가는데, 이것은 거꾸로예요. 이미 마음은 순화가 됐어요. 근데 아직 호흡이 이 마음의 그 고차 상태를 지금 못 쫓아오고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호흡이 지금 마음의 그 평안한 상태를 이렇게 방해를 하는 그런 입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역으로 된 거예요. 기존 명상하고, 기존 명상은 마음이 산란할 때 이제 호흡을 섬세하게 이제 이렇게 조정하면서, 조식이라고 그러죠. 숨을 이렇게 이제 그 조율하면서 호흡이 이제 정갈해지는 만큼 마음도 정갈해지는 원리를 쓰는 거라면, 여기서는 거꾸로 마음이 이미 행복한 상태에서 이제 순화되고 정화된 상태에서 평온한 상태로 들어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의식을 부분 의식에서 전체 의식으로 이제 이렇게 확장시켜 놓으면은 그때 오히려 호흡이 걸려요. 거칠은 게 이제 느껴집니다. 그러면 일단 호흡을 무리하지 않은 상태에서 살짝 끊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그 호흡이 방해 없는 마음의 상태가 얼마나 평온한 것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근데 우리 사선정에도 보면은 3선정까지는 이제 호흡이 좀 관여가 되는데, 4선정부터는 사실은 거의 호흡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사선정의 상태를 우리가 의도적으로 호흡을 살짝 끊어봄으로써 우리 의식이 얼마나 그 호흡에서 탈출이 되면서 그 행복한 존재인가를 여러분이 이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 다음에는 이제 다시 호흡을 이제 무리 없이 이렇게 조정하면서 거꾸로 의식 상태로 이제 계속 동화될 정도로 공명시키면서 의식 상태와 숨의 상태가 차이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이제 숨을 이제 조식을 하는 겁니다. 역으로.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깊은 이제 그 다음부터는 선정으로 들어가서 선정의 흐름으로 이제 맡기는 겁니다. 선정은 일선정만 지나도 여러분의 이제 의도적인 상태가 아니에요. 그 상태로 그냥 계속 점점 이렇게 의식의 이제 고양을 이제 증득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 행복 명상으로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사선정까지 깊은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수행 방편으로서 행복 명상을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기존 명상에서는 이제 사선정을 바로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 그 아스트랄체 수행할 시간이 없어요. 멘탈체만 가지고 수행을 하죠. 그래서 정작 선정에 나오면 일상으로 다시 들어오면 우리의 그 끊임없는 아스트랄체의 그 어떤 부정적인 감정, 아스트랄체가 다 좋은 것만 아닙니다. 우리 멘탈체도 이제 무지에서 지혜로 이렇게 이제 진흙에서 연꽃을 피워야 되듯이 아스트랄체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부정적 감정으로부터 긍정적인 그 치후에는 이제 우주 보편적인 사랑으로까지 여러분들이 끌어올리셔야 되기 때문에 이 기존 선정, 불교 선정만 방법만 봐가지고는 여러분들이 그 아스트랄체 정화할 시간이 거의 없어요.
물론 이제 자비명상에서 사무량심이라고 있는데, 이것은 제가 볼 때 이제 불교 수행에서 그냥 그 변두리 수행법으로 빠져 있고, 주된 수행은 주로 멘탈체 쪽으로만 많이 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물론 이제 깨달음이 전제가 되다 보니까 그렇겠죠. 그래서 이제 깨달음을 얻고 나면 이제 팔정도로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사무량심도 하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수행을 하는데, 어쨌든 깨달음 얻기 전에는 뭐 이쪽으로 이게 눈을 돌릴 새가 없어요. 그만큼 이제 그 깨달음이 어렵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가슴에서 이제 깨달음도 가슴에서 머리가 아닌, 이원성의 머리가 아닌 일원성의 가슴에서 깨달으면은 훨씬 빨리 진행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또 깨달음이라는 게 그 다른 말로 하면 뭐 여러 가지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지만, 이원성에서 일원성으로 들어온다는 거거든요. 근데 가슴은 애당초부터 일원성이에요. 그냥 가슴으로 풍덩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럼 거기에서 여러분이 깨달음을 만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평생을 이렇게 그 이원성을 넘어서기 위해서 애쓰다가 일원성으로 넘어오는 게 아니고, 머리에서처럼, 머리는 원래가 이게 주된 기능이 생각을 하게끔 하는 것이 머리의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 그 머리는 행정부와 같은 겁니다. 이 통치 철학은 없는 곳입니다. 테크닉만 있는 곳이지. 우리 존재의 중심은 가슴입니다. 가슴에서 우리 존재의 덕목을 머리를 시켜서 그것을 구체적인 세상으로 펼치는 어떤 그 테크닉을 가진 것이 머리지, 우리 머리 자체는 덕목은 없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가슴을 모르기 때문에, 머리에서 살기 때문에 이제 머리에서 다 이제 있는 것 같은데, 가슴을 알고 보면, 그래서 가슴하고 연결이 안 된 머리에서는 주로 이제 그 방법만 선택을 하죠. 덕목보다는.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 보면은 이제 그 모략과 지략 뭐 이런 것만 날뛰지, 덕목을 중시하는 사람은 별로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가슴과 현대인들이 이제 괴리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이런 가슴에서 여러분들이 깨달음을 방편으로 가슴을 여러분들이 채택하신다 그러면 바로 여러분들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방편이 있으니까, 여태까지 뭐 평생을 두고 깨달음에 대해서 갈급하였다면 그쪽으로 그 머리에서 계속적으로 더 할 게 아니고, 이제 한번 가슴을 뭔가 이게 잘못된 거 아닌가, 좀 더 다른 방법이 있지 않나, 이렇게 좀 한번 마음을 돌리셔서 가슴에서 한번 깨달음도 증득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행복명상에서 수행으로까지 선정, 사선정까지 연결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과 생각해 봤습니다. 자, 감사합니다.